와, 과연 농민으로 막을 수 있을 것인가? 그는 조금만 기다려보기로 하였다. 요쯤? 그래, 요쯤. 요쯤에 깔고 어쌔신도 여기 좀 깔자. 자, 범위로. 자, 아, 이게 뒤에서 소환하니까 이게 어디다 깔아야 될지 감이 안 와, 여기. 아, 여기다 깔아야 되나? 아, 모르겠네. 아, 이게 뒤에 무덤을 이래 깔아놓자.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궁수 때문에 우리 팀이 죽어, 빨리. 너무 빨리 죽어. 궁수가 뒤에서 때리면서 오니까. 이걸 여기다가 맞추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췄어, 맞췄어. 이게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쉽게 죽는데? 궁수를 앞에 놓자고요? 궁수를 앞에 놓아? 진짜 궁수를 앞에 놓으면 깰 수 있을까? 아니, 너무 금방금방 죽어가지고. 구석 쪽에 소환하는 건 비효율적이라서 그렇다고요? 아, 근데 이게 이거 있잖아. 이게 있잖아. 이게 있어서 힘들 것 같은데. 가능할라나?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활쏘다 이게 힐러가 필요한 것 같은데. 궁수를 여기다 깔아놓고, 아케인 얘도 여기 깔아놓고, 사과 여기 깔고, 보자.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보자. 될라나? 이게 사과가 생성이 안 되거든요, 아직도. 야, 얘 힐러는 힐을 잘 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초반부엔 항상. 오케이, 이런 거 맞춰줘야 돼. 이런 거. 뭉탱이 있는 거 맞춰주고. 자, 잘해주고 있어. 아, 야, 여기 봐봐. 이게 궁수가 막 너무 많이 나와, 이게 도중에. 얘는 힐을 못 한다니까? 힐러가 안 죽는데? 안 죽어! 야, 이거 힐러가 필요, 뭐지, 얘? 야, 아까 힐이라 써져 있었는데? 힐은 스킬이고 공격하는 애라고요? 결국 쓸모없는 애네.
야, 제일 쓸모없어, <laughs> 야, 큰일났다. 그냥 마법사네. 아, 야, 이거 어떡하냐. 그냥 마법사를 뽑은 건가? 힐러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잠깐만. 뒤로 가! 망했다! 다시 하기. 빨리 죽여. 빨리 죽여라. 광부도 중요하다고? 아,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와, 어렵다. 와, 야, 이거 난이도가 저거 생기고 나서 진짜 어렵다. 광부가 절실하다고요? 광부가 뭐 하는 애인지 몰라가지고 광부를 한번 깔아보자. 그래. 광부를 여기다 깔고, 궁수를 여기다 깔고, 어쌔신을 여기다 깔고, 사과를 여기다가 깔고. 그래, 사과는 싸니까 이렇게 깔아두고, 어쌔신 앞에다 넣어보라고요? 어쌔신? 잠깐만, 가격이 안 되는데? 돈이 안 돼요, 지금. 어쌔신은 살 돈이 없다. <laughs> 어쌔신 한번 앞에 둬보자. 어쌔신 앞에 둬보면 될 것 같아. 광부의 스킬을 맨 뒤에 한 다음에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아, 지나? 야, 지지마! 야! 돈이 안 돼. 돈이 안 벌려. 이게 사과나무가 없으면 돈이 안 벌려. 이게 더 있어. 안 돼, 찍찍아! 그래, 거기서 놀고 있어, 찍찍아! 아, 여기다 써, 여기다 써, 여기다 써. 찍찍아, 거기서 기다려! 기다려야 돼! 찍찍아! 야, 이걸 어떻게 깨! 안 깨져! 여러분들, 말로는, 채팅으로는 모든 게 가능하긴 해요, 예, 사실. 예. 와, 야, 이거는. 막아봐, 막아. 어쌔신 막아봐. 아, 어쌔신 막아. 막아, 바보 같은 자식아! 야, 할 수 있겠는데? 가능하냐? 야, 가능하냐? 안 되냐? 안 되냐? 안 될려나? 근데 될 것 같지 않아? 니들 뭔가 해줄 것 같은데? 못 해줘? 야야야! 야, 이거만 막으면 돼! 야, 제발! 제발! 야, 막아! 막아! 오케이, 오케이! 야, 막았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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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막았어, 이 새끼들아! 와! 와, 깼다! 야, 무슨 거의 보스급이었어! 와! 와, 레알 어렵다. 와, 또 이상한 애 나와! 아, 이상한 애 나와.
어떡해, 야, 이상한 애 나와. 더 센 애 나오는 것 같은데 더 멀리서 때리네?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뭐지, 이게? 첫 번째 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거 세 개로 막으라고? 레알? 이거를? 허, 큰일 났네. 드랍 확률, 이게 여러분들 이게 계속 쌓이니까 드랍 확률은 일단 마스터 해놓자. 드랍 확률은 마스터 해놓고, 내가 봤을 때는, 리더십을 왜 세 개 찍어? 아, 리더십을 하나 더 할까? 아, 야, 이거는, 야, 진짜 어렵다, 이 게임. 와. 사과를 찍으라고? 사과 찍고, 암호 하나 찍고, 암호가 6% 증가하는 거였으니까 이건 찍는 게 좋아. 이거 지금 3% 증가하니까 지금 찍지는 말고, 사과 하나 더 찍자. 오케이. 이게 지금 이거 3마리 나온다. 야, 사과병 안 나오는데, 이번에? 야, 사과병 이번에 안 나와. 저기요, 님들아. 저기요, 님들. 이번에 사과병 안 나오는데? 누가 사과 찍으랬냐? 누가 사과 찍으랬냐? 빨리 나와라, 야. 누가 사과 찍으랬어? 빨리 나와. 누구야! 누가 사과 찍으랬어! 이번에 못 먹잖아! 하, 망했다. 야, 이런 낭패가. 와! 잠깐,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자, 너 여기서 막아. 동수야, 너 잘 막아야 돼. 오! 자, 요렇게 해보자. 요렇게 해보자. 자, 천천히 할 수, 와, 야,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세 보여, 얘. 강하다. 야, 이거 데미지 봐봐, 이게. 오, 크리스탈 나이스. 어? 야, 내 안 때리니, 얘? 저기요, 니마. 왜 안 때려, 바보야! 때려야지! 안 때려, 얘네들 뭐 하는 거야? 야! 쏴, 활을 쏴. 그래, 쏴. 그래, 쏘면 되네. 아, 얘네들 한 방, 아, 거리를 앞에 둬야 되네. 아, 이게 거리를 앞에 둬야겠다. 와, 얘네, 아, 한방전이구나, 이게. 아, 한방전. 한방전이구나. 해보자, 이거지? 그래, 해보자. 덤벼, 덤벼, 덤벼. 이게 한방전이네요, 님들. 자, 밀어넣자. 절로 가, 절로 가. 아니, 필요 없잖아, 젠장. <laughs> 아, 이게 한방전이구나. 아, 저 한방전인 줄 몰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허, 어허, 오케이. 자, 여기서. 오케이.
제발, 제발. 예, 죽지마, 죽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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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한방전인지 몰랐어. 오케이, 오케이. 어떤 건지 알았어. 이거 지면 다음 판에 깨볼게요. 아, 이렇게 한방전이구나. 그럼 이 새끼 사기네. 아이고. 저기요. 저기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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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어, 깼다, 깼다. 그래도 깼네. 야, 깼네. 어, 깼네. 야, 깼네, 결국. 어, 깼네. 어, 깼네. 어, 깼네, 깼네, 깼네. 나 못 깨는 줄 알고, 못 깨는 줄 알고. 못 깨는 줄. 아, 또 이상한 애 나와! 그만 나와, 좀! 그만 나오라고! 이게 뭐야? 이게 each should super 50 apples per body. 저기 영어 잘하시는 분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저기요. 영어 잘하는 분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첫 번째 거? 영어 잘하는 거, 영어 잘하는 분 빨리 빨리! 4번이 좋다고 4번? 야, 물타기 아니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란 대로 했다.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뭘 찍어야 될까? 야, 이번에는 나무 쓰는 건가? 나무 쓰는 건가? 뭐 할까? 또 사과 찍으라고? 또 사과 이번에 또 못 쓰면 너 진짜, 가만 안 둬? 사과라고, 진짜로? 알았어, 사과 찍을게. 사과 찍었어요. 아, 사과 또 안 쓰잖아! 아니, 왜 계속, 왜 구라를 치는 건데? 왜? 내가 뭐 잘못했냐? 야, 내가 뭐 피해줬냐? 왜 그래? 어? 야, 잠깐만, 야, 이거를, 야, 나오자마자 죽이자. 그래, 그래, 나오자마자 죽이자. 야, 이거 좋네. 야, 이거 좋네. 야, 이거 좋네. 야, 근데 왜 이리 많이 깔렸지? 아, 1번 X고, 2번째 한 박스. 아, 이게 내가 방금 크리스탈하고 이거를 지금 돈으로 쓴 거야? 레알? 크리스탈하고 이걸 다 썼다고? 아니, 좋긴 한데. 그래, 나야 막으면 좋긴 한데. 돈을 다 썼네? 저기요. 돈을 다 썼네? 저기요, 돈을 다 써. 야, 이래놓고 못 막으면, 이래놓고 못 막으면 진짜 슬프다. 제발. 제발 막자, 제발. 제발 막자. 제발. 제발 막자. 헐크가 약한 거 기분 탓. 이게 궁수가 풀업글이라 그럴걸요? 야, 궁수가 풀업글이라 그럴거야? 예, 궁수가 풀업글이라서. 근데 쉽게 막았다. 쉽게는 막았다.
야, 진아, 이거 돈 다 썼잖아. 아, 뭐야, 이거? Blacksmith? 프레마키스트? 뭐야, 이게? 이상한 마법사들 나왔는데? 총총총총! 오케이. 일단 뭐, 3개 얻었고. 괜찮아. 이 정도만 좀. 오! 데미지 50% 증가. 이게 뭐야? 아, 사정거리 증가? 오, 사정거리 찍을래. 이건 뭐야? 아, 슬로우. 슬로우는 필요 없어 보여. 오! 사정거리 하나 더? 엑, 뭐야, 이게? 뭐 찍을까? 와, 쩐다. 어떤 게 좋을까? 사과를 확률 더 넣자고? 어떤 거, 어떤 거? 아, 근데 이게 나무가, 야, 이게 나무 먹는 게 없어졌어. 이게, 야, 이거 어디 간 거야, 나무 먹는 거. 나무 먹는 거. 아, 보석이 없구나. 아, 보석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혼자서 행복한 고민하고 있었네. 그러네. <laughs> 혼자서 행복한 고민하고 있었네. 어허. 허허, 뭘 찍을꼬. 돈이 없네. 이거 하나씩 찍어볼까? 하나씩 찍어보자. 배운다고 치고, 한번 찍어봅시다. 이게 궁수가 앞자리에 우와, 사정거리! 오케이. Wow. This 사정거리, 와우. 일단은 여기다 둘게요. 여기다 두고, 이 아저씨들 뭐하는 아저씨들인가 한번 소환을 해봅시다. 예, 뭐하는 아저씨들인가 저도 사실 궁금해요. 네. 뭐하는 아저씨들인가 궁금해. 야, 사정거리 때문에 중앙에 모아서 둬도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 사정거리 때문에 중간에 모아서 둬도 딱히 상관이 없어. 와. 사정거리가 <laughs> 얼마나 긴지. 야, 중간에 모아서 둬도 딱히 노상관. 오케이. 딱히 상관없음. 야, 이게 근데 업그레이드 방금 괜찮게 한 것 같은데 좋은데? 여러분들 이거 처음에 돈이 계속 생기는구나. 이게 한 라운드만 생기는 게 아니라 계속 생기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예, 뒤에 무덤 있는 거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예, 얘네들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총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야, 봐봐, 이거 와, 쩐다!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야, 사기인데, 그냥? 야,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그냥 말도 안 되는데? 야, 봐봐, 위에 태어나도 막 마법사가 죽여줘. 우와. 연구를 해볼까. <laughs> 정말 쉽구만. 야, 이거 그럼 사과 캐릭 못 얻는 거야? 야, 사과 캐릭 못 얻어? 아니, 사과보다 궁수가 쩐다. 와, 야, 이거 진짜 쉽게 깨는데? 여러분들 추천 즐겨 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건 뭐야? 이게 야, 이거 뭐가 좋아? Yes, I do? 아니면 뭐? 야, 첫 번째 게 좋을까? 두 번째 게 좋을까?
첫 번째 거? 1번? 오케이, wait. 야, 무슨 뜻인데, 이게 무슨 뜻인데, 무슨 뜻인데? 무슨 뜻이야, 무슨 뜻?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지? 야, 이거 그냥 1번, 2번 그냥 아무거나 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나도 찍을 거야. 아, 뭐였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뭐야, 상점을 안 들린 거야? 아, 잘했다. <laughs> 망했구나. <laughs> 상점을 안 들렸어. <laughs> 상점을 <laughs> 안 들렸구나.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래, 그래, 그래. 상점을 안 들렸네. <laughs> 상점을 안 들렸어. <laughs> 트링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구만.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래, 그래. 얘네들은 약간 피규어식으로 깔아놓자. 그러고 보니까 농부, 아, 이게 중간부터 이게 못 쓰게 돼 있었어요. 네. 괜히 이상한 거 업그레이드하고 나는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 업그레이드만 하고 날린 거예요. 날린 거. 아, 근데 이것도 잘 막는다. 굉장히 잘 막아. 굉장히. 야, 물병 던지는구나. 그래, 그래, 그래. 야, 이건 뭘까? 벽생성. 오도! 찡찡찡찡! 아, 이게 그니까, 이게 돈을 벌 수는 없네. 야, 이게 돈을 벌 수는 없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얻는 건가? 어? 어, 니마. 어? 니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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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두 번 막을 수 있어. 빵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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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야, 크리스탈 받았어, 크리스탈 받았어. 어! 어! 야, 삽친구들 돌아왔어! 삽친구들아! 오, 돌아왔어! 야, 쟤 돌아왔어! 야, 쟤 돌아왔어! 야, 한 개도 안 나왔어. 아씨. 야, 농부 돌아왔다, 농부 돌아왔다, 농부 돌아왔다. 잠깐만, 이거 사정거리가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사정거리 좋은 것 같고, 데미지 준 거 좋은 것 같아요. 안 찍은 거는 그래도, 뭘 찍을까? 야, 뭘 찍을까? 아, 이거, 아, 이 가격 내려는 거 쓰자. 가격 내려는 거. 오케이, 가격 내려는 거. 좋았어. 돈을, 야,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이구나. 야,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이야. 이걸 찍을까? 레진? 체력 힐? 이거? 이걸 찍자고? 궁수 업그레이드가 좋지 않을까? 궁수가 좋아 보이는데? 궁수 찍을래, 나는. 궁수 찍을 거야. 야, 이게 궁수가 더 좋아 보여. 왜냐면 여러분들, 궁수가 더 좋아 보여. 무조건. 오케이. 야, 이제 모든 친구들이 다 모였다. 와, 야, 이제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어렵다. 야, 이제 진짜 어려울 거예요. 자, 궁수를 여기다 깔고, 사과소년을 깔고, 어쌔신을 여기다가, 와, 어쌔신 범위 봐봐. 어쌔신 깔아놓고, 여기 대장장이 한 명 깔아놓고, 자, 마법사도 한 명 있으면 뭔가 좋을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은, 하나가 더 필요한데, 하나가 돈이 없으니까 못 가네. 다음 사람을 고를 걸 골라볼까? 49원짜리를 뭘 고를까? 엔지니어? 엔지니어, 창병. 얘를 깔아야겠다. 아니, 얘는 별론 것 같아. 누구를 깔까?
얘를 깔까? 얘도 좋아 보이는데? 자, 여기 활 한번 쏴주고. 야, 어떤 걸 깔까? 어떤 걸 깔까? 오케이, 야, 사과를 깔자, 그냥. 자, 얼음병! 아, 이게 이렇게 얼어버리네! 오! 오! 야, 궁수 죽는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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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야, 죽으면 안 돼! 야, 뭐 하는 거야, 궁수야? 너 이거밖에 안 돼? 궁수야! 궁수! 궁수야! 궁수야! 궁수 죽었다! 게임 터졌다! 게임 터진다! 빨리 빨리 사과 깨라! 사과 갖고 와! 빨리 빨리 사과 사과 사과! 궁수 생겼다! 궁수 생겼다! 사과! 오케이, 저거 한번 하나 가. 하나 가도 상관없어. 가든가 가든가. 오케이, 얘 올리고 얘 올려놓고. 자, 궁수 한 명 더. 오케이! 궁수! 쟁쟁! 쟁쟁! 나이스! 깼다! 와, 근데 야, 깨기 진짜 어렵다, 이제. 여러분들 직업보다 진짜 깨기 어렵네요. 와.